유승민 의원이 백의종군을 선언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다, 당대표 경선에 나와라. 공식 요청이 나왔네요. 하태경 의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하태경입니다.
네. 어, 유승민 의원이 백의종군을 선언했던 이유 짧게 말씀해 주시고, 안 된다, 당대표 나와라 하신 이유도 짧게 설명해 주십시오.
가장 큰 거는 이제 대선 <clears throat> 대선 직후에 예, 바로 당권을 잡으면 이제 대선 때 단일화 할 거냐 말 거냐 이건 큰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단일화 주장했던 측은 단일화 안 하는 이유가, 유승민 후보가 단일화 안 하는 이유가 이후에 당의 패권을 계속 장악하기 위해서 저러는 거다. 뭐 이런 그 공격이 좀 있었어요.
음. 음, 음.
어, 그게 하나 있었고 또 이제
어차피 대통령은 안 될 거고, 이제 당을 장악하려고 저렇게 나가는 거다.
아, 그렇죠.
예, 그런 공격이 있었다.
음, 그렇죠. 당내 권력투쟁 일환으로 단일화 거부하는 거다.
음. 음.
뭐 이런 시각이 있었고 또 뭐 과거에 보면 대선 끝나면 후보들은 조금 쉬는 게 본인을 위해서도 좀 쉬는 게 필요하고 뭐 그런 게 관례 비슷했기 때문에 또 뭐 그런 이유들이 겹쳐서 어, 백의종군을 선언했고 또 사실 자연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런데 굳이 나오시라고 하는 이유는요?
그건 이제 우리가 뭐 과거에 일당이었을 때는 그 일당이었고 당이 뭐 큰 위기가 아니었을 때는 다르지만 지금은 내년 지방선거에 실패할 경우에 당의 생사 존망이 이 걸려 있습니다.
예. 예.
사실상 당의 기반이 완전히 허물어지고 어, 당이 이제 뭐 없어질 수 있는 그런 위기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은 당의 핵심 역량들이 총동원돼야 된다는 거죠. 어, 당을 살리기 위해서. 근데 뭐 우리 뭐 이미 이미 분명하지 않습니까? 유승민 의원이 바른정당의 최고의 가치고 최고의 자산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이기 때문에 예, 지금 기준으로 그렇죠.
현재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자산을 우리 당 입장에서 볼 때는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맞다. 아, 그리고 유승민 의원 본인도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음.
지금 뭐 겸손한 게 미덕이 아니라는 거죠.
이유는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뭐랄까요. 그, 바른정당도 이번 대선을 거치면서 바른정당의 지지자층을 새로 발굴했다, 발견했다 할 정도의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뭐, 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십 대 후반부터 이십 대까지의 지지자층이 있었다는 걸 발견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젊은 보수요. 그러면 좀 젊은 의원들, 뭐, 뭐, 김용태 의원도 나오, 나오시는 것 같고, 이혜훈 의원도 나오시는 것 같고, 아마도, 예, 확정은 안 됐지만, 이런 분들이 당대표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뭐 추대가 아니고 경선이니까 뭐 그런 분들이 이 나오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어, 그리고 사실 그런 분들 입장에서도 유승민 후보가 대표로 나와 주셔야 흥행도 더 되고 그런 분들도 가치가 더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그 약간 마이너리그가 될 수도 있다.
네.
아, 별로 국민들 관심도 어, 못, 못 끌어내고. 그래서 어, 그런 의미에서 물론 뭐 <clears throat> 그런 의미에서 유승민 후보가 당 핵심 역량을 총동원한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아, 당에 대한 아, 국민의 관심을 더 끌어낸다는 의미에서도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뭐, 이도는 알겠습니다. 연결한 김에 조금 시간이 지났으니까 객관거리가 확보됐을 테니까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바른정당의 탈당파들은 여러 가지 이유를 얘기했지만 유승민 의원에게 자기들의 정치 생명을 어, 걸 수는 없다. 걸만한 정치는 아니다. 뭐 이런 이유를 대고 탈당을 했어요. 그 탈당파들의 탈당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시고, 어, 일단 그거부터 들어보죠. 그런 주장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근데 뭐 이 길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이제 뭐 탈당 행위에 대한 국민적 평가는 이미 끝났지 않았습니까?
네.
끝났고 또 이제 탈당하신 분들이 저는 좀, 좀 더 휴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말을 아끼고 자숙 기간이 더 필요하고 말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어, 역풍이 더 분다.
정치적 활동하지 마시라고, 그분들은. 네.
그래서 국민들이 그 망각으로 빠질 때까지 상당히 좀 그 뭐 쉬시는 게 에, 그분들의 정치적 뭐 이 생명을 조금 더 연장하기 위해서는
예. <laughs> 조금 더 연장하기 위해서.
좀, 좀 필요하지 않겠냐.
<laughs> 조금 더 연장하기 위해서라는 건 이제 그분들은 다음 총선에서 어렵다고 보시는 겁니까?
아니, 그, 뭐 그걸 떠나서, 그건 뭐 정치는 생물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뭐 지금 시점에서 말을 자꾸 하는 것은 본인들한테 저는 이롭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특히 제가 인간적으로 좋아하는 우리 김성태 선배님, 좀 말씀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laughs> 형님 좀 쉬세요. 지금 그렇게 나올 때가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건 곁가지 이야기긴 한데, 이게 생각보다 크게 화제가 돼서 여쭤보자면, 김무성 전 대표 이제 캐리어 논란이 바른정당 지지율까지 하락하게 했다는 <laughs> 여론조사도 있어요.
<laughs> 아 근데 그, 제가 저, 김무성 대표 좀, 어, 어, 변론을 좀 해야겠는데, 김무성 대표님 그 연배, 예, 정치 선배죠.
예. 예.
정치 육선 아닙니까? 정치 대선배들 중에서는 그나마 김무성 대표가 덜 권위적입니다. 권위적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특히 제가 하태경이 선배 의원들한테 잘 대듭니다. 이 제 입장하고 다르게 되면 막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막 비난도 하고 특히 뭐 김무성 대표 앞에서는 당신 그러면 돼 뭐 하면서 제가 막 소리 지른 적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런 이런 식으로 좀 막 대들면은 좀 <clears throat> 좀 연배가 있는 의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아예 전화도 안 받습니다. 그리고 아예 찍힙니다. 그리고 대화도 안 해줍니다. 근데 안 해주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 그렇다는 얘기 아니고요. 그런 분들도 있는데 뭐 김무성 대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에, 그렇더라도 어 이제 수평적으로 대화하고 토론하고 어 그리고 또 이제 뭐 술 한잔 마시면서 뭐 그때 제가 좀 과했습니다 하면 또 사과도 받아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어, 굉장히 수평적인 그 정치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한 면만을 보고 김무성 대표가 너무 뭐 구시대 권위주의적인 정치인입니다.
네. 네.
이렇게 평가하는 건 좀 조금 아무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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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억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억울하다는 거죠. 네.
본인.
네. 의원님의 변론은 잘 알아들었는데 변론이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워낙.
예, 뭐 국민들이 뭐 평가하시겠죠.
자, 아, 또 연결한 김에 몇 가지, 여러 가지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서 의원님을 연결했는데, 그 문재인 정부에 대한, 지금 뭐 워낙 초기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만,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도 몇 가지 평가를 하셨던데, 어, 긍정적으로. 어, 긍정적으로 평가한 부분을 일단 말씀해 주시면, 외교안보 라인부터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데, 이유는 뭔가요?
아, 강경화 그 후보자는 제가 개인적으로 압니다. 그분은 유엔, 예, 예, 유엔에서, 유엔에서 뭐 일도 잘하고, 어, 외교, <clears throat> 외교관으로서의 능력을 이미 검증받은 분이고요.
어, 아는 사람이라서. 예.
그리고 특히 이제 그, 어, 북한 인권 관련해서 유엔에서 북한 인권 조사위원회 구성하고, 그리고 뭐 김정은 반인도적 범죄자라고, 어, 유엔에서 규정했지 않습니까? 그런 그 북한 인권 문제에 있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어, 지원을 했던 분이고, 또 특히 이제 문재인 정부가 이제 과거 이제 북한 인권 결의안 그 논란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커버하고 또 정부의 또 보수층에도 안심을 시키고 그러면은 상당히 저는 탁월한 선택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뭐 일각에서는 양자 외교만 했지 다자 외교는 어, 안 했다고 하는데 대체로 뭐 보면 공부 잘하는 사람들 보면 영어 잘하면 수학도 잘합니다. 그래서 뭐 양자 외교만 했다고 해서 다자 외교 잘 못할 것이다.
음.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물론 뭐 외교부 장관으로서 백 퍼센트 뭐 앞으로 다 잘하리란 보장은 없죠. 근데 충분히 자격은 있다.
음.
그런 면에서 제가 높이 평가를 한 겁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어, 다른 질문을 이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고요. 조만간 저희가 스튜디오를 한번 모시고, 어, 총평 한번 들어보죠. 냉정하게 지난 대선에 대한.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바른정당 하태경 의원이었습니다. 김어준입니다. 삼 부에서 뵙겠습니다.
선배들 중에서는 그나마 김무성 대표가 덜 권위적입니다. 권위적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특히 제가 하태경이 선배 의원들한테 잘 대듭니다. 이 제 입장하고 다르게 되면 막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막 비난도 하고, 특히 뭐 김무성 대표 앞에서는 당신 그러면 돼!
네.
뭐 하면서 제가 막 소리 지른 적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이런 식으로 좀 막 대들면은 좀, <clears throat> 좀 연배가 있는 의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아예 전화도 안 받습니다. 그리고 아예 찍힙니다. 그리고 대화도 안 해줍니다. 근데 안 해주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 그렇다는 얘기 아니고요. 그런 분들도 있는데, 뭐 김무성 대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에, 그렇더라도 어 이제 수평적으로 대화하고 토론하고 어 그리고 또 이제 뭐 술 한잔 마시면서 뭐 그때 제가 좀 과했습니다 하면 또 사과도 받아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어, 굉장히 수평적인 그 정치인입니다.
네.
아, 그래서 그 한 면만을 보고 김무성 대표가 너무 뭐 구시대 권위주의적인 정치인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평가하는 건 좀 조금 아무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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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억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억울하다는 거죠. 네.
본인.
네. 의원님의 변론은 잘 알아들었는데 변론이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워낙.
예, 뭐 국민들이 뭐 평가하시겠죠.
자, 아, 또 연결한 김에 몇 가지, 여러 가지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서 의원님을 연결했는데,
음, 그 일당이었고 당이 뭐 큰 위기가 아니었을 때는 다르지만 지금은 내년 지방선거에 실패할 경우에 당의 생사 존망이 이, 걸려 있습니다.
예.
사실상 당의 기반이 완전히 허물어지고 어, 당이 이제 뭐 없어질 수 있는 그런 위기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은 당의 핵심 역량들이 총동원돼야 된다는 거죠. 어, 당을 살리기 위해서. 근데 뭐 우리 뭐 이미 이미 분명하지 않습니까? 유승민 의원이 바른정당의 최고의 가치고 최고의 자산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위기 때문에 예, 지금 기준으로 그렇죠.
현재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자산을 우리 당 입장에서 볼 때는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맞다. 아, 그리고 유승민 의원 본인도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음.
지금 뭐 겸손한 게 미덕이 아니라는 거죠.
이유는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뭐랄까요. 그 바른정당도 이번 대선을 거치면서 바른정당의 지지자층을 새로 발굴했다, 발견했다 할 정도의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러니까 뭐, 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십 대 후반부터 이십 대까지의 지지자층이 있었다는 걸 발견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젊은 보수요. 그러면 좀 젊은 의원들, 뭐, 뭐, 김용태 의원도 나오, 나오시는 것 같고, 이혜훈 의원도
끝났고 또 이제 탈당하신 분들이 저는 좀, 좀 더 휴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말을 아끼고 자숙 기간이 더 필요하고 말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어, 역풍이 더 분다.
정치적 활동하지 마시라고, 그분들. 네.
그래서 국민들이 그 망각으로 빠질 때까지 상당히 좀 그 뭐 쉬시는 게 에, 그분들의 정치적 뭐 생명을 조금 더 연장하기 위해서는
예. <laughs> 조금 더 연장하기 위해서.
좀, 좀 필요하지 않겠냐.
<laughs> 조금 더 연장하기 위해서라는 건 이제 그분들은 다음 총선에서 어렵다고 보시는 겁니까? <laughs>
아니, 그, 뭐 그걸 떠나서, 그건 뭐 정치는 생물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뭐 지금 시점에서 말을 자꾸 하는 것은 본인들한테 저는 이롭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특히 제가 인간적으로 좋아하는 우리 김성태 선배님, 좀 말씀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laughs> 형님 좀 쉬세요. 지금 그렇게 나올 때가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건 곁가지 이야기긴 한데, 이게 생각보다 크게 화제가 돼서 여쭤보자면, 김무성 전 대표 이제 캐리어 논란이 바른정당 지지율까지 하락하게 했다는 <laughs> 여론조사도 있어요.
<laughs> 아니, 근데 그, 제가 저, 김무성 대표 좀, 어, 어, 변론을 좀 해야겠는데, 김무성 대표님 그 연배, 예, 정치 선배죠.
예. 예.
정치 육선 아닙니까? 정치 대,
나오시는 것 같고, 아마도, 예, 확정은 안 됐지만, 이런 분들이 당대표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뭐 추대가 아니고 경선이니까, 뭐 그런 분들이 이 나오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어, 그리고 사실 그런 분들 입장에서도 유승민 후보가 대표로 나와 주셔야 흥행도 더 되고 그런 분들도 가치가 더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그 약간 마이너리그가 될 수도 있다.
네.
아, 별로 국민들 관심도 어, 못, 못 끌어내고. 그래서 어, 그런 의미에서 물론 뭐 <clears throat> 그런 의미에서 유승민 후보가 당 핵심 역량을 총동원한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아, 당에 대한 아, 국민의 관심을 더 끌어낸다는 의미에서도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뭐, 이도는 알겠습니다. 연결한 김에 조금 시간이 지났으니까 객관거리가 확보됐을 테니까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바른정당의 탈당파들은 여러 가지 이유를 얘기했지만 유승민 의원에게 자기들의 정치 생명을 어, 걸 수는 없다. 걸만한 정치인은 아니다. 뭐 이런 이유를 대고 탈당을 했어요. 그 탈당파들의 탈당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시고, 어, 일단 그거부터 들어보죠. 그런 주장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근데 뭐, 이 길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네.
이제 뭐 탈당 행위에 대한 국민적 평가는 이미 끝났지 않았습니까?
유승민 의원이 백의종군을 선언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다. 당대표 경선에 나와라. 공식 요청이 나왔네요. 하태경 의원 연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하태경입니다.
네. 어, 유승민 의원이 백의종군을 선언했던 이유 짧게 말씀해 주시고 안 된다. 당대표 나와라 하신 이유도 짧게 설명해 주십시오.
뭐 가장 큰 거는 이제 대선, <clears throat> 대선 직후에 예, 바로 당권을 잡으면 이제 대선 때 단일화 할 거냐 말 거냐 그건 큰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단일화 주장했던 측은 단일화 안 하는 이유가, 유승민 후보가 단일화 안 하는 이유가 이후에 당의 패권을 계속 장악하기 위해서 저러는 거다. 뭐 이런 그 공격이 좀 있었어요.
음. 음, 음.
어, 그게 하나 있었고 또 이제
어차피 대통령은 안 될 거고 이제 당을 장악하려고 저렇게 나가는 거다.
아, 그렇죠.
예, 그런 공격이 있었다.
음, 그렇죠. 당내 권력투쟁 일환으로 단일화 거부하는 거다.
음. 음.
뭐 이런 시각이 있었고 또 뭐 과거에 보면 대선 끝나면 후보들은 조금 쉬는 게 본인을 위해서도 좀 쉬는 게 필요하고 뭐 그런 게 관례 비슷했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들이 겹쳐서 어, 백의종군을 선언했고 또 사실 자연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런데 굳이 나오시라고 하는 이유는요?
그건 이제 우리가 뭐 과거에 일당이었을 때는.
예.